자, 드디어 대도시에 입성을 하였습니다. 가장 처음 할 것은 지도를 열어보신 다음에 가운데 은행으로 가져올 것입니다. 확대를 해보시면 은행이라고 써져 있죠. 은행은 이곳 가운데에 있습니다. 자, 처음 들어가시면 바로 창고가 하나 보이고요. 이곳은 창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곳이 바로 경매장입니다. 우리는 이 경매장 이용 방법을 알아야 하는데요. 톱니 모양의 아이콘이 나오면 누르시면 경매장 창이 열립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바로 오른쪽 탭에 구매와 아래 빨간색 판매입니다. 구매는 그냥 검색창에 아이템 이름을 쓰면 금방 살 수 있지만 판매에는 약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판매를 눌러보시면 위에 그냥 판매와 세 번째 줄 판매 요청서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알피지 게임에서 우리가 잡템을 상점에 판다고 하죠. 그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편하십니다. 판매는 그냥 일반 상점에 잡템을 파는 개념으로 상점 판매고, 그 아래 세 번째 판매 요청서는 경매장에 아이템을 올려서 파는 방식입니다. 상점에 팔 때에는 오십팔 실버지만 경매장에 백구십삼 실버로 현재 시세가 설정되어 있으므로 웬만하면 세 번째 경매장에 올려서 파는 걸 추천드립니다. 경매장 이용 방법은 생각보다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간에 분명 아이템은 왼쪽에 표시가 되는데 오른쪽에 판매에 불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내구도가 백에 백이 되지 않아서 오른쪽 판매에 불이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보통 아이템을 팔 때에는 그 아이템 추정 가치를 보고, 추정 시장 가치는 이백구십 원이죠. 요거 수리해서 팔아봐야 얼마 남지 않습니다. 수리 비용도 꽤나 비싸기 때문에. 그러므로 추정 시장 가치가 낮은 아이템들은 그냥 추정 시장 가치가 높은 것들을 수리를 해서라도 경매장에 올려서 팔면 됩니다. 경매장 이용 방법을 하기 위해서 대도시에 온 것만은 아닙니다. 자, 이틀째가 되었고 우리는 던전을 파밍하는 방법도 알았습니다. 그러면 게임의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는 일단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해야 재미가 있습니다. 현재 제가 추천하고 있는 트리는 활트리이긴 하지만 저를 따라서 활만 하신다고 이 게임이 재미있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뭐든지 자기가 직접 해보고 어, 남들이 하지 말라는 직업도 자신이 재밌으면 재미있는 것처럼 뭐든지 해봐야 하기 때문에 제가 대도시의 경매장에 온 이유는 바로 어, 직업을 바꿔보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 저는 몬들님이 추천해주신 활을 하고는 있지만 재미가 없어서 도끼를 들고 디아블로투의 바바리안처럼 휘린드를 돌고 싶다. 네, 가능합니다. 아니면 아 저는 법사류에서 화법사, 냉법사, 저주법사, 아니면 홀리 힐러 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것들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일단 대도시에 왔습니다. 우선 오른쪽 위에 운명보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언제나 기준은 가운데 연수생 전사에서 왼쪽 반달 모양의 이 주황색 줄기를 따라가는 게 전투에 관련된 스킬입니다. 전투 관련 노드라고 합니다. 가장 위에 보시면 장인의 메이지가 있지요. 장인의 메이지의 경험치가 가득 차게 되면 여기에 있는 지팡이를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초심자의 파이어 스태프를 착용하고 티어 이 이상의 생물을 처치를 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경매장에서 초심자의 파이어 검색하면 아이템이 나오죠. 구매를 해 주신 다음에 인멘의 아이템이 들어오면 착용을 하고, 그 다음에 스킬도 하나하나 설명을 읽어보면서 스킬도 설정을 한 다음에 아까 한참 설명드린 녹색 불빛이 나는 던전으로 가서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스태프 경험치가 오르게 되고, 그 말은 즉 장인의 메이지 스킬이 개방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장인의 메이지 스킬이 개방이 된 후에 여러가지 종류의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아, 나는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 어, 내가 이 게임도 처음이고 화법사도 종류가 일곱 가지가 있고 priest도 지팡이가 벌써 일곱 가지가 있다는 얘기는 스킬도 일곱 가지로 다르다는 말이고, 아케이니스트 처음 들어보는 거고, 어, 프로스트는 냉기법사인데 어떤 지팡이가 좋은지도 모르겠고, 워록은 뭐 저주법사 같은데 어떤 건지 모르겠어, 모르겠고, 네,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여기 있는 지팡이를 전부 사다가 던전에 가서 하나씩 껴보고 직접 몬스터를 잡아보고 그 다음에 자신의 취향에 맞는 아이템을 조합을 해서 끼시는 게 가장 이 게임을 재밌게 즐기는 방법입니다. 누가 그거 구려요, 그거 요즘 안 써요, 네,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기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조합을 이것저것 섞는 게 바로 알비온의 가장 큰 자유도이고, 자유도만큼은 이 게임이 현재 제가 알고 있는 게임에서 가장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일단 경매장을 통해서 파이어, 초심자의 파이어 스태프 하나를 사줍니다. 그리고 방어구도 현재 저는 가죽 계열의 장비를 착용을 하고 있지만 이번에는 스콜라 두건, 즉 로브류 천 계열의 아이템을 머리, 가슴, 신발을 사서 착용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초심자의 파이어 스태프와 함께 세트로 착용할 수 있는 보조장비, 초심자의 주문 서적까지 사줄 거고, 그 다음 전투 노드 아래쪽에 보시면 자기네 워리어 계열, 자기네 워리어 계열에서 파생이 되는 도끼, 둔기, 해머, 메이스 등을 또 사용해 보고 싶어서 이번에는 초심자의 broadsword와 판금 계열 머리, 가슴, 신발, 그리고 방패까지 사서 던전에 가서 직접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앞에 몬스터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네, 있네요. 그러면 바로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 스킬도 써보고, 어, 요렇게 되네요. 장판 형식으로. E 스킬도 써보고, 그 다음에 W도 써보면서, 아, 법사는 요런 식으로 운영이 되는구나 차차 알아갑니다. 자, 이렇게 무리하게 몬스터가 몰리면 죽는 경우가 있는데요. 죽는다고 모두 아이템을 떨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 몬스터에게 죽었을 때는 아이템을 떨구거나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플레이어에게 죽었을 때만, 피브이피를 당했을 때만 아이템을 떨구게 돼 있으니 차분히 기다리시면 이렇게 다시 부활을 하고 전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초심자의 브로드와 방패, 그리고 판금 계열 투구 가슴 신발을 신고 보스까지 왔습니다. 보스가 경험치를 많이 주므로 이 세팅을 한 상태에서 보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겨우 잡았네요. 이렇게 던전을 두 바퀴 정도 도시게 되면 자기네 워리어가 열리게 되고, 자기네 워리어가 열리면 battleaxe, 해머, mace, broadsword, 또 자기네 메이지가 연기, 홀리 스태프, 이런 식으로 각종 스태프들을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분화 직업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세분화. 나는 창인데 어떤 창을 낼 것이냐. 네, 창에도 종류가 일곱 가지가 있고, 나는 둔기를 들고 싶은데 어떤 둔기를 들 것이냐. 둔기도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초보 입장에서 이 둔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 내가 어떻게 아냐. 네, 맞습니다. 모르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몰랐습니다. 그렇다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유튜브 영상을 막 찾아봤는데 솔직히 검색도 하기 힘들어요. 네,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도끼전사 일 렙 찍어놓고 이 무기를 전부 사다가 한 번씩 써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소드전사 일 렙을 찍어놓고 검계열의 무기를 하나씩 사다가 한 번씩 써보는 게 가장 좋아요. 자기가 직접 써보고 방어구도 조합을 해보고 그렇게 해봐야 정말 게임의 재미를 느끼지. 자, 그렇게 되면 또다시 마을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시 마을에 도착을 하셨다면 지도를 피시고 이번에는 수리상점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어, 지도를 마우스 휠 버튼으로 확대를 하시면 위쪽에 장로의 수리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봅니다. 여기네요. 그래서 전체 수리를 하면 되는데 세상에 수리 비용이 삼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이것들 경매장에 팔아봐야 개당 백오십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죠. 이럴 경우 굳이 수리를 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 다 버려주세요. 버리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미 더 높은 등급의 아이템을 착용할 수 있는 스킬 렙을 올리고 왔기 때문에 그냥 초반 단계 아이템은 그냥 팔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가운데로 들어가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시면 경매장이 있지요. 자, 여기서 이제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조금 이상한 짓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오른쪽에 운명보드를 여시고 장인의 워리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접두어가 장인이라고 써져 있죠. 장인의 battle axe, hammer, mace, broadsword, crossbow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장인의 어, battle axe 하나 사주시고요. 구매 눌러서 사주시고 장인의 해머 사줍니다. 그리고 메이지에서 똑같이 장인의 아케인 저주받은 fire frost, 장인의 아케인 저주받은. 자, 아까 보신 바와 같이 경매장에서 일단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 다 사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 인 던전에 들어가 볼 거예요. 앞에 몹이 있나 확인을 하신 후에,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도끼를 착용을 해보고 도끼에 스킬을 선택을 해주고 한 번씩 읽어보면 좋죠. 이렇게 읽어보고 어, 이런 거구나. 그리고 방어구는 그냥 기존 그대로 철셋을 끼셔도 되고 판금을 끼셔도 됩니다. 이게 무기를 이렇게 Q도 한번 써보고, 어, Q를 썼으니까 무슨 이렇게 빨간색 방울 모양으로 생기면서 어, 이렇게 출혈 피해가 있네. 출혈 피해. 어, 이런 개념이구나. W도 한번 써보고, 자, 한번 써봅니다. 써봐요. 자, 골고루 출혈을 묻혀주면서, 자, 이 스킬 한번 써보고, 이 스킬을 썼더니 에이치피가 회복이 되죠. 어, Q로 스택을 쌓고 E로 터트리면서 삼 회 충전 시 데미지의 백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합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끼도 한번 써보고, 자, 그러면 메이스도 한번 써보고 싶어요. 메이스. 어, 삼 초 쿨타임에 적 하나, 오른쪽 거는 정면 모든 적에게 이백팔십의 데미지. 어, 근데 쿨타임이 육 초네요. 아, 뭐 일단 오른쪽 거 한번 써봅시다. 무기를 바꾸고 스킬을 설정하셨다면 이렇게 공통 쿨타임이 십 초가 돌아요. 자, 몹을, 자, 이렇게, 어, Q가 이렇게 나가고 W, 어우, E는 점프해서 찍네요. 이렇게 어, Q 스킬 이렇게 되고, 어, 다 맞네요. 자, 둔기도 써봤고, 이번에는 해머? 해머 좋습니다. 해머. 어, 이건 단일 데미지 스킬. 이거는 위협을 더 많이 생성하고, 그러니까는 hate 수치, 어그로 수치, 그러니까 탱킹용 무기가 되겠네요. 백칠십팔 데미지. 이거는 데미지는 구십구인데 적을 느려지게 하는 거, 데미지 센 걸로 선택을 한 다음에 쿨타임 기다리고, 아, Q는 요런 스킬. Q 쓰면은 몬스터 머리 위에 느낌표가 딱 뜹니다. 따다닥. 아, 네. 내가 도발을 했다. 위협 수치를 많이 먹는다. 이런 거겠죠. 그리고 W 스킬. 아, W 스킬은 마우스 있는 곳으로 시전이 되네요. 그리고 E 스킬은 스턴. 아, E 스킬은 스턴. 그러니까 탱커가 방패 들고 해머 끼고 앞으로 가서 마우스 지점에 스킬 꽝 찍고 E로 광역 스턴 데미지 딱 주면 탱커로서 아주 빵빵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거구나. 하나씩 하나씩 자기가 직접 사용을 해 가면서 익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우리 이번에 지팡이도 사왔죠? 그럼 지팡이 껴보면 됩니다. 아케인 스태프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어, 두 번째 스킬은 일단 잠겨져 있습니다. 이거는 아케인 스태프 렙이 올라가야만 개방이 된다는 뜻이고, 아래쪽에 보시면 백팔십사 데미지를 주고 오 초 동안 적이 받는 데미지를 증가시킨다. 어, 몹한테 디버, 디버프, 오 초 디버프를 걸어주네요.
어, 대상의 에너지를 흡수한다. 적에게서 에너지를 흡수한다. 딱히 사냥에서는 필요 없어 보입니다. 두 번째 거 찍고, 자, 어, 이런 식으로 일단 지팡이 계열이라 원거리네요. 이런 식으로 Q, 아, 일단 Q는 시전 스킬 대신 쿨타임이 없다. 자, 자, 괜찮습니다. 그럼 이번에 W를 한번, 아, 디버프는 이렇게 남기네요. 디버프 오 초간 데미지를 더 받게끔. 자, 어, 이 스킬은 적을 침묵시키네요. 침묵. 침묵은 그냥 간단하죠. 침묵은 그냥 말 그대로 적이 캐스팅을 시전 못하게 하는 기능. 적이 이렇게 시전을 할 때 침묵을 걸어주면 차단할 수 있는 기능. 그런 식으로. 아, 아케인 스태프는 이런 역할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냉기 스태프. 왼쪽은 단일적이고 오른쪽은 반경 사 미터. 어, 이건 광역 데미지네요. 기다렸다가 스킬 쿨 기다렸다가 Q. 아, 캐스팅 느리지만 데미지는 좀 세네요. 이렇게 이렇게 W는 일정 시간 후 폭발하는 얼음을 던져. 아, 일정 시간 후에 이쪽에서 터지네요. E는 발목는 거 좋습니다. 폭탄 이용해서 잡아주고. 아, Q가 좀 캐스팅 속도가 느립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시전 시간이 이 초네요. 이 초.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방어구도 한번 조합을 해볼 때가 왔습니다. 방어구도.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어, 법사류 같은 경우에는 파티에서 포지션이 딜러잖아요. 딜러. 그러니까 마법 공격 보너스가 높은 천계열의 방어구를 착용하면 좋겠죠. 천계열의 방어구를 일단 착용을 해줍니다. 아까 사놓은 스콜라 로브. 그 다음 밑에, 그 다음 밑에 데미지와 치유량이 팔 퍼센트 증가한다. 옆에 시전 속도가 십일 퍼센트만큼 증가한다. 네, 딱 보니까 천계열의 아이템에는 데미지 증가도 있지만 시전 속도에 관한 옵션도 있다. 그러면 시전 속도 옵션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Q가 어, 시전 시간이 이 초에서 일 점 팔 초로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충 감이 오시겠죠? 아, 얼음 지팡이를 꼈더니 캐스팅 시간이 너무 답답하다. 그 사이에 몹한테 맞아 죽을 것 같다. 근데 로브 계열 아이템을 보니까 패시브 스킬에 시전 시간이 있더라. 그러면 로브 계열 투구와 신발에도 시전 시간 감소가 있겠죠. 그러면 왼쪽에 아까 우리가 당근 수프를 먹었는데, 그러면 음식 중에 시전 속도를 줄여줄 수 있는 음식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을 수가 없죠. 당연히 있습니다. 그럼 음식까지 딱 먹어주면 캐스팅 감소가 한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좀 할만하지 않을까, 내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점점 생각을 넓혀가는 거예요. 아, 내가 천계열 로브에서 캐스팅을 땡겨왔고 요리에서 캐스팅을 땡겨왔는데 좀 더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생각을 굴려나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옆에 흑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방어구를 하나씩 이제 클릭을 해봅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직물 로브, 아, 자, 한글 번역 참, 그러니까 천 계열 로브, 천 계열 로브 중에 일 레벨을 달성을 하게 되면 어, 삼, 육, 팔, 여덟 가지의 로브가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액티브 스킬로 상처 치료, 얼어붙은 쉴드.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모든 로브류 스킬들이 다 공통되게 돼 있고, 마지막 스킬, 마지막 스킬이 다릅니다. 이 마지막 스킬을 기준으로, 어, 무기와의 조합을 꾸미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에너지 배출, 어, 아우라를 발생하고, 어, 범위 안에 들어오는 적을 넉백시킨다, 뭐 이런 거. 공포의 오라, 범위 내의 적이 공포로 도주를 합니다. 아, 이런 것도 괜찮죠.
어, 드루이드 로브는 십 초 동안 데미지와 치유량이 육 퍼센트 증가하는데 기술을 사용할 때마다 최대 육, 육 중첩까지 가능하다. 어, 괜찮습니다. 요거 괜찮죠? 십 초 동안에 스킬을 여섯 번 쓸 수 있으면 육 중첩이 된다는 소리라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법사류 같은 경우는 Q에 쿨타임이 없기 때문에 시전 속도 확보가 되면 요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른쪽에 스콜라 로브라고 있습니다. 스콜라 로브. 아이 세상에 팔 초 동안 시전 속도가 두 배가 증가하고 소비 에너지가 칠십 퍼센트 감사합-, 감소합니다. 팔 초 동안 시전 속도가 절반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즉 현재 이 초짜리 Q 스킬이 저 로브를 발동을 시키면 팔 초 동안 캐스팅이 일 초가 되고, 여기다가 패시브에 시전속도 감소까지 다 찍어주게 되고 요리까지 먹게 되면 한 팔 초 동안 스킬을 영 점 칠 초, 팔 초 캐스팅을 하면서 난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로브를 입고 렙업을 해야 되겠죠. 현재 로브를 입고 렙업을 하면 요렇게 경험치가 차게 됩니다. 요거를 오픈할 때까지 로브를 입고 렙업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런 식으로 직업을 바꾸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스태프와 로브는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되고, 저는 앞으로 도끼를 보여드릴 예정이므로 도끼를 착용을 하겠습니다. 방어구 로브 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물리공격 보너스가 무려 사십 퍼센트나 붙어있어요. 판금 계열은 방어는 좀 더 좋을지 모르겠지만 물리공격 계열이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서, 어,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차이 나는 거죠. 저는 조금씩 작더라도 천 로브를 입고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장인의 배틀 X를 끼고 도끼랩을 올리기 위해서 던전을 쭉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지막 보스에 다다랐는데요. 보스가 경험치를 많이 주니, 그리고 오랜만에 보라색, 보라색 상자가 떠서 대박이 터지길 기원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스택, 이 스택, 삼 스택, 이 이런 식으로. 제발 피읍 피읍. 좋았어.
대박기원. 에이. 아무튼 이렇게 도끼를 끼고 렙업을 해서 드디어 드디어 도끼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마을을 가서 도끼를 사볼 건데요.